2024년 입욕제 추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개별 포장 10팩 거품 입욕제 올데이 커스터블 버블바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피부 타입에 관계없이 사용할 수 있고 과일향이 나는 남녀 모두에게 적합한 제품이에요. 일회용 포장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향기가 너무 좋아서 사용자들로부터 극찬을 받고 있어요. 거품을 만들기 위해 함께 제공되는 거품망에 제품을 넣고 수압으로 거품을 발생시키면 욕조가 거품으로 가득 차요. 풍성한 거품과 상큼한 오렌지향으로 몸을 담그면 기분이 확 풀리는 느낌이 들어요. 이 제품은 향과 보습력에 대한 만족도가 높고 아이들과 함께 사용하기에도 안전하고 재미있어요. 색다른 목욕 시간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어떠세요? 한번 사용해보시고 피로를 풀어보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쿤달 배쓰밤 입욕제 스페이스컬렉션 4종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피부에 좋은 식물유래 성분으로 만들어져서 모든 피부 타입에 사용하기에 안심하실 수 있어요. 특히 피부를 부드럽고 촉촉하게 가꾸어주는 효과가 뛰어나답니다. 또한 10가지 다양한 향을 즐길 수 있어서 자신에게 맞는 향을 선택할 수 있어요. 대용량이라 가성비도 좋고 풍성한 거품을 만들어주어 피부를 촉촉하게 가꾸어줘요. 이렇게 향기롭고 효과적인 쿤달 배쓰밤으로 특별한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페이오스 배쓰밤 70g x 12종 선물 세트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피부 타입에 관계없이 모두 사용할 수 있고 12가지 다양한 향을 즐길 수 있는데요. 여성들을 위한 선물 세트로 일회용 포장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배쓰밤은 거품이 풍성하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향기로운 목욕을 즐길 수 있는 제품이에요. 보습 효과도 있어서 목욕 후에 피부가 촉촉해지는 느낌을 줘요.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가성비가 좋고 향기가 좋다는 평이 많아요. 목욕 시간을 더욱 즐겁고 힐링하며 보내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에페이오스 배쓰밤 70g x 12종 선물세트, 이번에 한번 사용해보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